안녕하세요. 방디유튜브의 방입니다.
D 자, 오늘 저희가 영상을 요즘에 늦게 업로드하는데, 왜냐하면 저는 요새 뭐 바쁘고요. 음악 트느라. 이 친구는 이제 학교가 개학을 해갖고 시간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영상 저희 은근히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일단 죄송합니다. 사과.
죄송합니다.
<laughs>
사과. 그러면
게임 룰은 이렇게.
예, 뜰 거예요 아마.
공지사항을 이용해주세요.
라운드 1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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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!
화이팅!
왕이 될 상인가? 이미 왕인데 왕이 될 상.
얘 이런 족같은.
가위바위보.
아, 아니.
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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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이거 존나 뭐야 냄비.
가위바위보.
참 가위바위보.
다시.
아, 냄비가 맞아서 그래. 가위바위보. 참참참.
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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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참참참.
가위바위보. 참참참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야, 이거 뭐냐? 이거 뭐냐?
족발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참참참.
가위바위보. 참참참. 가위바위보.
보.
가위바위보.
보.
왜 몸 때려?
안 내면
그리고 손을 여기.
딱 여기 무릎에.
가위바위보. 아, 왜 손 오냐고 자꾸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보. 보.
가위바위보! 보! 보! 가위바위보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이겼어.
キモティ。
자, 여러분, 드디어 게임이 끝났는데요. 저희는 이제 대가리도 깨지고 우정도 깨졌습니다. 앞으로 이제 안 놀 것 같아요.
이 게임은 오늘이 마지막.
오늘 마지막 아닐 수도 있죠. 혹시 조만간 이 영상 다른 사람들끼리 할 수도 있어요. 어쨌든 여러분, 이거 우정 파괴 게임이니까 커플들끼리 되도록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여러분, 지금까지 방디유튜브 시청 잘 하셨다면, 아니 잘 안 하셨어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댓글은 저에게 엄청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지금까지 방디 채널의 방이었습니다.
D.
감사합니다.